안녕하세요, 주가박입니다. 자, 여러분이 단타를 하시다 보면 사람들 저마다 단타에서 보는 여러가지 옵션들이 있으실 텐데요. 단타와 스캘핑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여러가지 옵션들 중에서 종목마다의 변동성을 고려해서 종목의 1%당 틱수를 신경 쓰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시는 초보분들을 위해서 가격대별 틱수를 간단히 표를 보고 설명드리면요. 우리가 호가를 보시면 금액들이 있습니다. 보통 1000원 미만짜리 같은 경우에는 한 틱당 1원인데요. 또 틱이 뭐냐 라고 물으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우리 호가창에 보면 이런 식으로 해서 이쪽에 매수 금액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매도 금액이 있죠. 요 한 칸 한 칸을 한 호가 또는 한 틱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1000원 미만인 호가들은 이 한 칸당 1원씩 늘거나 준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1000원서부터 5,000원 미만까지는 이 한 틱당 5원씩 계산이 되는데요. 여기서 1000원에 1%면 10원이죠. 그럼 이 5원이 10원이 되려면 두 개가 필요하겠죠. 다시 말해서 이 1000원짜리 종목이 1%가 되려면 두 틱만 움직여도 1%가 된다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2000원짜리 같은 경우에는 1%가 20원이죠. 그러면 이 5원이 20원이 되려면 4칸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2000원짜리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 1%에 도착하는데 4틱만 움직이면 1%가 된다라는 뜻입니다. 이거하고 똑같은 방식으로 3000원짜리 같은 경우에는 1%가 30원이니까 이 5원이 30원이 되려면 6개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6틱만 움직이면 1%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4,000원짜리 같은 경우에는 8틱이 움직이면 1%, 그 다음에 5,000원 미만 같은 경우에는 9틱에서 10틱 정도 움직이면 1%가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1,000원에서 5,000원 미만의 금액 같은 경우에는 이 앞자리에 곱하기 2만 하시면 틱수가 나오는데요. 1 곱하기 2 하면 2틱이 나오는 거죠. 그 다음에 2 곱하기 또 2 하면 4틱이 나오고, 3 곱하기 2 하면 6틱이 나오고, 4 곱하기 2 하면 8틱이 나오고, 그 다음에 4.5 곱하기 2 하면 9틱 정도가 나오겠죠.
그래서 1,000원에서 5,000원 미만 같은 경우에는 앞자리에다가 곱하기 2만 하면 그 틱수가 나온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5,000원에서 이 10,000원 미만까지 금액을 보시면 5,000원짜리 같은 경우에는 5틱만 움직이면 1%가 되고요. 6,000원짜리 같은 경우에는 6틱만 움직이면 1%가 되고, 7,000원짜리는 7틱, 8,000원짜리는 8틱, 9,000원짜리는 9틱이 움직이면 1%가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가격대를 보시면 바로 몇 틱이 움직였을 때 2%가 되는지 인지를 하시고 단타를 치셔야 되고요. 같은 테마의 종목이라 하더라도 1,000원짜리 같은 경우에는 2틱만 움직여도 1%의 변동폭을 만들고요. 9,000원짜리 같은 경우에는 9틱을 움직여야만 1%의 변동폭을 만듭니다. 그럼 그 종목이 변동성이 좀 있다라고 봤을 때 1,000원짜리보다는 9,000원짜리를 매매했을 때 손절당할 확률이 훨씬 더 줄어들겠죠. 그래서 단타를 칠 때에는 호가가 비싼 종목, 그래서 제가 호비 종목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 호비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보통 2,000원 미만의 종목을 제가 호비 종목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다시 말해서 2,000원 미만이면 3틱만 움직여도 1%의 변동폭이 나오는데요. 주가가 상승하기 전에 이 3틱 정도는 충분히 등락을 반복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가 보통 단타 종목을 고를 때 단타의 손절률을 1에서 2% 정도 잡고 종목 대응을 한다고 할 때요. 이런 호비 종목에서는 손절당할 확률이 상당히 높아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다고 이 손절을 안 당하기 위해서 손절률을 더 늘려잡는다면 이것은 단타 매매라고 할 수도 없겠지요. 왜냐하면 보통 단타는 짧은 수익률을 목표로 접근하고 있는데 손절률을 2% 이상 잡고 단타를 친다면 이것은 확률 없는 게임에 도전하는 것과 똑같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참고로 하나 더 체크하고 넘어가셔야 하는 부분들이 있는데요. 종목의 금액대가 5만원 이상이고 10만원 미만인 종목 같은 경우에는 한 틱당 가격이 100원입니다. 코스닥에서도 100원이고요. 그런데 10만원이 넘어가고 50만원 미만인 경우에는 거래소에서는 한 틱당 500원씩 거래가 되지만 코스닥은 여전히 100원으로 거래가 되고요. 50만원 이상인 금액에서는 거래소에서 한 틱당 1000원에 거래가 되지만 코스닥에서는 여전히 100원에 거래가 됩니다. 자, 다시 말해서 간단하게 코스닥에서는 5만원 이상이 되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한 틱당 모든 종목이 100원에 거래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거래소에서는 금액대별로 틱당 가격이 다르다라는 것만 기억하고 계시면 됩니다. 자, 그럼 호가창을 보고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우리 기술이라는 종목인데요. 지금 가격대가 1000원이 안 넘어가고 있죠. 자, 여기서 735원 이 기준가를 중심으로 해서 1%가 조금 넘는 가격이 727원, 좀 안 되는 가격이 729원입니다. 여기까지 틱수를 한번 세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이 되죠. 자, 동 종목은 이 700원이 살짝 넘어가는 금액이기 때문에 한 호가당 1원씩 계산하면 7칸이 나오는 겁니다. 그런데 7칸째 보시면은 1.09%죠. 1%가 좀 넘게 나오는 이유는 현재 가격이 730원으로 30원이 조금 넘어갔기 때문에 딱 1%로 떨어지지가 않고요. 1%가 조금 넘게 이 7칸이 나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1000원짜리 금액 한번 보시면은요. 자, 동종목은 기가레인인데요. 여기 1140원을 기준으로 해서 1%면 1150원이 0.88%고요. 요거보다 한 틱 위가 1155원으로 1.32%입니다. 자, 그러면 이 현재가를 기준으로 해서 하나, 두 틱이 나오죠. 이 금액대가 1000원대다 보니까 이 두 칸만 움직여도 거의 1%에 가까운 수익과 손실이 발생을 하고요. 그리고 1000원이 살짝 넘어가다 보니까 세 틱까지 하면 1.32%까지 수익이 나거나 손실이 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기가레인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단타치기가 쉽지 않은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만약에 기가레인이 상승이나 하락 과정에서 변동성을 크게 만든다면 수익률은 거의 운에 맡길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주식 매매를 이렇게 운에 맡기고 할 것 같으면 안 하는 게 낫죠. 자, 그래서 기가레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잘 매매를 하지 않는 호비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9,000원에 가까운 종목을 하나 보시면 데이터 솔루션인데요. 여기 8,960원이 시작가라고 했을 때 여기 9,050원이 1%가 되는 가격폭입니다. 자, 이것도 한번 세어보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칸이죠. 자, 그래서 여기 시작가서부터 1% 변동폭까지 9칸을 움직여야만 1%의 수익이든 손실이든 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동 종목 같은 경우에는 장중에 변동성을 만든다 하더라도 털리지 않고 유지될 가능성이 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단타를 칠 때 기본적으로 3,000원 이상짜리 종목에서만 단타를 치는데요. 3,000원이면은 6틱이죠. 그 다음에 4,000원이면 8틱이죠. 그 다음에 5,000원이면 5틱입니다. 그리고 6,000원이면 6틱이 되겠죠.
그래서 최소한 5tick 이상이 나오는 금액에서 저는 단타를 치고요. 이 5tick 미만으로 나오는 종목에 대해서는 아무리 포지션이 좋아도 웬만하면 단타를 생략하고 안 하는 편입니다. 자, 여기서 10,000원이나 100,000원짜리도 마찬가지인데요. 10,000원짜리 한번 보시면, 자, 동 종목은 머큐리고요. 여기 시작 금액이 10,950원입니다. 1%까지는 11,050원인데요. 11,050원이 0.91%, 여기서 한 틱 더 위로 올라가면 1.37%, 1%가 훨씬 넘어가 버리죠. 자, 그래서 이 시작가에서 0.9%까지 한번 본다면 한 틱, 두 틱이 나오죠. 그럼 앞에 숫자가 1이니까 1 곱하기 2 하면 두 틱이 나옵니다. 그러면 동 종목 같은 경우에는 두 틱만 움직여도 1%의 수익이 날 수도 있고 1%의 손실이 날 수도 있다라는 뜻인데요. 이런 종목 같은 경우에는 아까 1,000원짜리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웬만하면 단타 치실 때 조심하시는 게 좋으시고요. 자, 90,000원짜리도 한번 보시면 동 종목은 고영인데요. 자, 여기 시작가가 97,000원이다 라고 봤을 때 1%면 98,000원까지입니다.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거의 9tick 나오죠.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변동성에 대한 대응이 충분히 가능한 종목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으로 단타를 쳤을 때 1,000원이나 2,000원짜리 종목보다는 좀 더 안전하고 편리하게 단타를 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100,000원짜리가 넘어가는 종목도 한번 보시면은요. 자, 더존 비즈온인데요. 거래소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한 호가당 500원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10만 6천원이 시작가라고 했을 때 1%면 10만 7천원입니다. 그래서 현재가 대비해서 하나, 둘, 두 틱만 움직여도 1%의 수익과 손실이 나오죠. 그래서 이 종목도 단타치기에는 쉽지 않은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거의 100만원에 가까운 종목을 한번 보시면 NC소프트가 있는데요. 이 종목도 거래소 종목입니다. 그래서 NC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한 호가당 1000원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시작가를 87만 9천원이라고 봤을 때 1%면 88만 8천원입니다. 그럼 현재가 대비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90만원에 가까운 금액이다 보니까 거의 9tick 정도 나오죠. 그래서 이 종목도 틱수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 90만원에 가까운 종목을 가지고 단타 친다라고 하기에는 조금 이상하기는 하지만, 일단 단타의 개념으로 설명을 드린다면 단타가 충분히 가능한 틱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이번엔 코스닥을 한번 보시면 NHN 한국사이버결제인데요. 현재 가격이 54,000원이라고 봤을 때 1%가 조금 넘는 가격이 54,600원입니다. 동 종목도 마찬가지 5만원에서 4,000원 정도가 더 추가가 됐죠.
그러다 보니까 1%가 조금 넘어가는 금액으로 나오게 되는데요. 자, 이것도 틱수를 세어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딱 5tick 정도 나오죠. 그래서 동 종목도 마찬가지 5만원대이기는 하지만 단타가 가능한 틱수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좀 더 큰 금액의 코스닥 종목을 보시면, 자, 지금 보시는 종목은 SK머티리얼즈인데요. 코스닥 종목입니다. 그리고 여기 가격대가 거의 한 24만원에 가까우니까 거래소로 따지면 한 틱당 500원씩 돼야 되는데요. 코스닥 종목이기 때문에 한 틱당 100원씩 계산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 24만 5천원이 7.55%인데요. 8.55%면 27만 4,200원 정도 되네요. 그쵸? 그러면 여기에서 여기까지 호가수가 상당히 많죠? 그렇죠? 그래서 1%의 수익이나 손실이 나는 데에는 많은 호가들을 거쳐야 되기 때문에 단타치기에 상당히 유리한 조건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오늘 단타 치실 때 반드시 확인해야 할 호가 금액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요. 만약 지금까지 이 호가 금액을 확인하지 않고 단타를 치셨다면 이제부터라도 확인하시면서 단타의 승률을 높여보시기 바라고요. 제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입니다. 자, 이 영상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